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며 누려야 할 참 복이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복의 참 근원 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의탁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를 갈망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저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함께 속한 수많은 사람들이 그들 마음에 품고 추구하는 이 세상적인 복에 저희의 마음이 너무나 쉽게 이끌리며 그 복이 우리의 삶에 없다고 생각되어질 때 우리의 삶이 낙심되어지고 우리의 삶에 큰 결핍감에 휩싸이는 것을 우리의 연약함을 또한 주님 앞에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심령이 가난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그 온전하신 기준 앞에 저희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발견하며 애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 앞에 온전히 하나로 청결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땅 위를 지배하는 사람들의 모습과 달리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 우리가 온유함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와 같은 세상의 복에 굶주리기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하나님의 나라의 의에 대하여 갈망함으로 배고픈 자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쫓다가 그 의를 위하여 저희가 박해받기를 기뻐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의 내면의 체질과 속사람을 주님께서 오늘도 변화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의 참복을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온전한 모습으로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우리가 변화되어져 가는 것이 진정한 복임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이 복을 놓치지 않으려고 오늘도 힘써 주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세우기를 힘쓰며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심령 속에 온전한 기준으로 자리 잡지 아니할 때에 주님, 그것이 재앙인 줄 알게 도와주시고 그 말씀의 충만함이 없을 때에 우리의 영혼이 가람을 느낄 수 있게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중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열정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가 온전히 선다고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삶들 속에 온전히 준행되어지기를 저희가 갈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오늘 저희가 이 열망을 회복하기를 원하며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새로운 은혜로 임하여 주셔서 어제의 말씀이 아니라 오늘의 말씀으로, 어제 거두었던 만나가 아니라 오늘의 만나로 우리의 길을 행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 수 있는 실천과 순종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좋은나무교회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온전하게 증거하며 그 말씀에 자신의 삶을 들여 자신을 세우신 삶의 영역에서 예배자와 사역자로 세워지는 성도들을 하나님 앞에 세우는 그와 같은 주님의 몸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붙들고 섬기는 사역자들과 선교주의 모든 사명자들의 그 삶을 주님께서 그 사역을 붙들어 말씀이 흥왕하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오늘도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의 은혜에 맡겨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역대하 삼십사 장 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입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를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또 여호와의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쏟아서 감독자들과 일꾼들에게 주었나이다 하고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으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왕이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의 아들 압돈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하니라. 이에 hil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아스라의 손자 독하스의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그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음이라. 그러므로 나의 노여움을 이곳에 쏟음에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들은 말을 의논하건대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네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불러 모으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요시야가 행하고 있던 개혁의 여러 시도들 가운데 오늘 본문에는 성전에서 발견된 율법책으로 말미암는 개혁에 관한 이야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열왕기에서는 이 율법책의 발견 자체가 요시야 개혁의 출발점인 것처럼 이야기되고 있었지만 역대하는 어제 우리가 본문에서 본 바와 같이 이 율법책을 찾기 전에 이미 요시야가 행하고 있던 그의 어린 시절로부터 하나님을 구하던 마음으로부터 그가 행하고 있던 개혁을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개혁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을 참고해서 우리가 추론해 볼 때 그의 개혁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던 종교적인 그런 새로움이 온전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 개혁을 더욱 강력하게 추진할 수 있고 또 그 개혁의 중요한 기준이 되었던 것이 바로 오늘 그가 새롭게 온전케 하고 있던 성전 속에서 발견된 율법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었다. 이 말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책이 그 이전 시대들 속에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못했다는 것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왕들에게 명령하신 중요한 지침이 있는데 그것은 왕이 자기 곁에 율법책을 두게 하셨습니다. 왕은 날마다 그 율법책을 읽어 들으며 그 율법 앞에 자신의 삶을 온전히 새롭게 할 뿐만 아니라 그 자신에게 맡겨진 권세와 권한을 가지고 백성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율법이 실현되는 삶을 힘쓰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율법책이 발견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이스라엘의 왕들이 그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는 삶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었고 또 왜 그와 같이 이스라엘 왕들이 하나님의 눈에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삶을 살아왔는지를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율법책이 어디에 놓여 있습니까? 물론 많은 믿음의 가족들이 이제는 너무나 쉽게 구할 수 있는 다양한 종류의 성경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곳 어디에서나 쉽게 찾을 수 있는 곳에 아마 성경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마음에서 율법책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그것은 성경책이 우리 집에 공간적으로 어디에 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 삶의 우선순위 속에서, 내 삶을 이루어가는 동기 속에서, 내 삶을 평가하는 기준에 있어서 과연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묻는 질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율법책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이 놓여 있어야 할 자리에, 그것이 마땅히 차지하고 있어야 할 자리에 놓여 있는지 우리 자신의 삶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가장 눈에 보이는 곳에 성경책이 있고 우리가 그것을 가까이 하고 심지어 어쩌면 우리가 성경을 열심히 읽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성경이 자리 잡아야 할 그 자리, 우리의 마음속에 가장 중요한 동기로, 우리의 삶을 평가하는 기준으로 과연 그 성경이 고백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다시 한번 이 말씀의 거울에 비춰서 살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성경을 발견했을 때에, 이 성경을, 이 율법책을 읽게 되었을 때, 이 율법책은 특별히 모세가 기록한 여호와의 율법책이다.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것이 신명기의 말씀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왕의 규례 자체가 신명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요시야가 보인 반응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듣자 곧 말씀에 대한 즉각적인 반응이 나타났는데 그것은 자기의 옷을 찢는 것이었습니다. 성경 속에 나타나는 유대인의 모습들 가운데 옷을 찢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마음속에 일어난 격렬한 개혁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옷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 속에서 신분을, 정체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 그 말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들려주는 이 정체성에 비추었을 때 자신이 얼마나 현격히 떨어지는 자리에 있는지, 그의 현실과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심각한 괴리가 있는지, 그것을 깨닫는 마음 가운데 그의 마음을 찢는 행위를 그가 옷을 찢는 것을 통해 나타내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겉옷을 찢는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표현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고백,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찢는 이와 같은 말씀 앞에서의 반응이 우리에게 정말 얼마나 자주 나타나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미 예수님처럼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멘으로 응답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아무 부담 없이 늘 아름답게 들리기만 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면 우리의 삶 속에도 어쩌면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마음의 옷을 찢는 이와 같은 반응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근데 왜 우리는 이와 같은 반응을 잘 경험하지 못합니까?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말씀을 혹시 가려 듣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으로 소개되고 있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인데 그 언약에는 축복과 동시에 저주가 있습니다. 모세의 율법이 우리에게 말하는 바는 하나님의 언약이 너희들에게 이와 같이 있는데 너희가 이 언약을 온전히 준행하는 삶을 살면 이 언약에 하나님이 담아두신 너희의 정체성대로 너희가 삶을 실현해내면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 언약의 말씀에 어긋나는 삶을 살게 될 때 그 자체가 너희에게 재앙이 될 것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모든 말씀을 듣고 요시야가 깨달은 것은 그들의 현실에 대해서 말씀에 근거한 해석을 하게 될 때 그들의 앞시대가 경험한 이 모든 재앙들이 그리고 그들의 현실이 계속 이어진다면 그들 앞에 엄청난 재앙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한 것입니다. 왜 그들의 앞선 시대 속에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에 여러 가지 재앙들이 있었는가? 그 이유를 그는 말씀에 비추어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 말씀에 비추어 그들의 현재를 놓고 미래를 예상해 볼 때 이대로 계속 갔다가는 더 큰 재앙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그는 발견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 속에서 소위 우리가 표현하는 익숙한 방식을 따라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은혜는 때로 언약의 축복의 부분에만 너무나 국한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언약의 말씀이 동일한 기준으로 작용할 때 말씀은 우리에게 재앙을 말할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말씀의 기준에 합당한 우리의 삶이 어떠한지를 살펴서 그것에 얼마나 내가 부족한지, 그것이 내 삶에서 얼마나 온전히 실현되고 있지 못한지를 깨닫는 마음으로 우리 옷을 찢는 그와 같은 반응들을 잘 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얼마나 내 자신이 미흡한가 하는 것을 발견하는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참 복과 은혜를 누리는 길인 줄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앞서 읽었던 암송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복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 백성의 복이라고 말씀하신 그 복들은 우리가 쉽게 이 세상에서 발견하는 복과는 다른 양상으로 오히려 역설적으로 소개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심령이 좀 부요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서 너희의 심령이 가난해야만 하나님의 천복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웃으면 복이 온다고 말합니다. 일반적으로는 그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비추어서 그 의의 기준에 우리 자신을 놓고 볼 때에 우리가 얼마나 그 앞에 부족한 자인지를 발견하고 진정으로 애통하는 자가 될 때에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이미 내 안에 갖고 있는 그 기준에 합당한 것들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려듣고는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의 삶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을 때 결국은 이미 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들만을 다시 가려 발견하는 그와 같은 말씀의 섭취를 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감없이 받을 때에 그 말씀이 때로 우리의 삶을 지적하고 우리의 삶의 문제를 드러내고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하게 하고 우리가 더욱 힘써야 할 모습들을 정말 말씀하는 말씀으로 우리의 삶에 드러날 때라야 우리의 삶에 진정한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늘 살아왔던 내 모습이 아니라 찢어지고 새롭게 덧입어야 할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아담적 인류에 속한 죄성의 몸을, 우리의 이기적인 본성의 옷을 우리가 찢고 예수 그리스도로 날마다 새롭게 옷 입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말씀 앞에 설 때에 내가 마땅히 이르러야 했던, 마땅히 찾아야 했던 우리의 모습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오늘 이것을 발견하는 것이 참 은혜의 중요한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요시야 때에 그들이 누렸던 이 말씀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그 말씀 앞에 그들이 얼마나 부족한가 하는 것을 발견하는 진정한 통회의 모습으로 나타났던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반응을 보이셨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을 요시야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네가 정말로 내 말을 들었구나. 단지 선포된 말씀을 귀로 들었다는 말이 아닙니다. 선포된 음성이 공기를 진동해서 그의 고막을 울렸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의 마음을 진동시켰습니다. 그의 마음을 떨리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마음을 통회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마음을 찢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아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의 말씀 앞에서 어떤 반응을 하는지 사람들은 아무도 모릅니다. 때때로 우리도 우리 자신을 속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네가 내 말을 들었구나. 네가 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마음의 다른 방어벽으로 그것을 걸러내지 않고 그 마음 깊이 그 마음, 그 말씀을 받아들였구나. 네가 내 말 듣고 마음을 겸손하게 하여 네 옷을 찢었구나. 그러므로 나도 네 말을 듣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가 겸손하여 내 앞에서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듣겠다.
우리가 기도할 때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더 깊이 응답하시도록 하는 어떤 방법을 우리가 굳이 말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깊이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들은 자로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자신도 우리의 말을 깊이 듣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겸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중요한 평가의 기준이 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제 요구는 이것입니다. 이 모든 말, 모습들이 사실은 한마디로 말하자면 우리의 교만이라고 성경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고 할 때 그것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겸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그렇다고 말씀하실 때 내 기준을 바꾸는 것, 그것이 진정한 통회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많이 품어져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혹 우리의 삶 속에 더 온전하게 인정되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들이 내 삶의 실제적인 기준으로는 자리 잡고 있지 않은 모습들, 그런 영역들이 무엇인지 우리 자신을 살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의 시간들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일어나야 할 변화들 중에 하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예수님의 삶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다 일치되는 삶, 이것을 우리가 진정한 복으로 여기며 이 삶을 추구해 가야 할 텐데, 그것은 바꿔 말하면 우리의 삶에 날마다 날마다 개혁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시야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 속에 날마다 날마다 말씀 앞에 이루어지는 개혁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미 성령 충만하여 내 삶을 통해 모든 말씀을 실현하고 있지 않다면 우리가 말씀 앞에 설 때마다 우리는 무언가 내 삶 속에서 일어나야 할 변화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부족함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발견할 때마다 요시야가 행하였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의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그것을 인정하며 그것은 곧 내 삶이 부족했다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방어기제들을 형성하고 작동시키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나의 삶에 대해서 어떤 문제를 지적하거나 내 삶에 대해서 어떤 충고를 할 때 우리는 그것을 쉽게 받아들이기가 참 어렵습니다. 자기를 합리화합니다. 핑계를 잘 댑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삶 속에서 정말 받아들여지기를 우리가 인정하고 그것을 수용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의 죄성의 관점에서, 자기중심적인 우리의 이기심의 관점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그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 그것이 사실은 우리의 재앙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요시야는 자기 자신이 통회하였을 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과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 말씀을 읽혀 들려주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삶의 영역들 안에서, 특별히 우리의 가정 안에서 우리의 모든 가족들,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삶을 위해 우리가 가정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씨름들을 다시 한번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족들의 삶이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고 우리가 정말 믿는다면 우리가 그 말씀들을 함께 놓고 나누는 이 일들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께 순종하자. 우리의 삶 속에 이 언약을 세우자. 우리의 가족들이 형성하고 있는 우리의 관계들 속에서 우리는 이미 익숙하게 그 삶의 모습을 당연한 편안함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가족들의 관계가, 우리의 가정의 모습들이 더 온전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순종해야 할지 함께 발견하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개혁은 개인 안에서 일어나야 할 뿐만 아니라 그 개인을 둘러싸고 있는 관계 속에서 또한 드러날 때 진정한 개혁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을 펼치고 기도하며 나 자신은 은혜를 받지만 나와 더불어 얽혀있는 그 삶의 관계들이 변화되지 않을 때 사실은 내가 받은 은혜를 유지하고 드러내기도 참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언약이 실현되어지기를, 특별히 우리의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의 모습들을 새롭게 형성하기를 다시 한번 기대하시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변화시켜야 할까? 우리의 가족들이 너무나 익숙하게 서로 살아오면서 서로 편안하게 인정하고 너무 익숙하게 이미 형성하고 있는 모습들이지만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을 우리가 추구하려고 할 때 우리가 새로워져야 할 부분이 무엇인가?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겠지만 가장 먼저 요시야가 행했던 것처럼 온 가족들이 말씀 앞에 앉는 이 가정 예배를 다시 한번 우리가 회복하고 또 하나님 앞에 새롭게 드리는 이 구체적인 작은 결단부터 오늘 우리의 삶에서 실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씀 앞에 합당하지 못한 모든 가정한 것들을 제거하여 버리는 결단들이 오늘도 우리의 삶에 있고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삶을 통해 오늘도 온전히 섬겨가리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중요한 기준이 되도록, 내 삶의 동력이 되도록 우리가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내 삶 속에 자리 잡고 있어야 할 그 가장 중심의 자리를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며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부족하지만 그 말씀이 오늘도 내 삶을 통해 실현되어지기를 열망합니다. 성령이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옷을 찢고 우리가 기도하며 간구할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실 것입니다. 네가 내 말을 들었구나. 나도 네 말을 듣겠다. 하나님의 이 깊은 응답의 약속을 마음속에 다시 한번 누리시는 귀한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들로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